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나 이용하고 있는 서비스의 품질을 끊임없이 향상시켜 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 차 산업시대를 맞아 품질 경영 트렌드를 분석하고 품질 정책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기 위해 노력하는 품질학자들의 의견 교환의 장. 이천십구 한국품질대회 현장에 강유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참석자들로 가득 찬 회의실. 빈자리를 찾기 어렵습니다. 품질 분야 산학연 각계 전문가들이 모여 사례를 분석하고 이론을 탐구하며 트렌드를 공유하는 시간. 이천십구 한국품질대회가 열렸습니다. 디지털 전환과 품질 사 점 영이라는 주제로 한국품질경영학회가 마련한 자리인데 양재동에 위치한 호텔에서 개최됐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하여 제품의 품질, 서비스의 품질, 경영의 품질은 물론 행정과 국방, 그리고 일상의 품질에 이르기까지 보다 커지고 넓어져가는 품질의 영역과 대상에 사회적 가치까지 담아내는 큰 품질을 논의하고 공유하는 장입니다.
디지털 전환이라는 것과 품질 사 점 영을 주제로 삼았는데요. 아시는 대로, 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품질 분야는 어떻게 달라져야 하는지 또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학회는, 어, 큰, 음, 책임감을 갖고, 어, 사명을 갖고 관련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개회식 사회는 명지대 김종만 교수가 맡았고 김연성 한국품질경영학회 회장의 개회사와 이승우 국가기술표준원 원장의 축사, 김규환 국회의원의 격려사에 이어 시상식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오늘 열리는 이천십구 년도 한국품질대회도 최근 화두가 되고 있는 디지털 전환에 따른 품질 혁신 전략에 관한 품질인들이 해법을 모색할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자리라고.
품질의 별 퀄리티 스타. 스타는 품질 경영 성공 사례를 공유하고 트렌드를 분석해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는 영문 약자들의 조합인데 학술대회 비전으로 선정돼 각 세션이 그에 맞게 구성됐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공공행정 품질 등 여덟 개의 기획 세션과 안전품질, 국방품질 등 여덟 개의 학술 세션이 오전과 오후에 걸쳐 진행됐고 품질의 미래 꿈나무들인 전국 스물두 개 대학팀에서 출품한 사례 논문을 경선을 통해 선발하는 경진대회도 치러져 이번 학술대회에 또 다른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또 사례 분석과 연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포스터 세션도 준비돼 참석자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등 각 세션마다 백삼십여 편의 다양한 논문과 사례가 마련됐습니다. 디지털 전환 시대에 품질의 미래를 예측하고 대비하는 차원에서 진행된 학술대회. 품질학자와 품질 꿈나무들의 열정만큼 대한민국의 품질 수준도 올라갑니다. 씨엔비 뉴스 강유진입니다.